김윤옥 여사 다스 법인 카드로 4억? 나이 큰 실수 학력. 검찰 조사? 김윤옥 여사 다스 법인 카드로 4억 썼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부인 김윤옥 여사가 남편의 재임 시절 불법 자금 수수에 관여했다는 정황이 연이어 드러났습니다. 검찰 조사가 불가피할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직 대통령의 부인이 검찰의 조사 대상이 된 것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부인 권양숙 여사에 이어 김 여사가 두 번째인데요. 17일 사정당국에 따르면 검찰은 이 전 대통령이 불법 자금 수수 혐의를 모두 부인함에 따라 일부 자금 수수 과정에 연루된 김 여사를 추후 조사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지, 한다면 조사 시기와 방식은 어떻게 할지를 신중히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 앞서 검찰은 이팔성 전 우리금융회장으로부터 압수한 메모와 비망록 등을 토대로 그가 2007년 10월 전후 이 전 대통령 사위인 이상주 삼성전자 전무에게 22억 5천만 원을 전달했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이 전무는 이상득 전 의원에게 전달한 8억 원은 인정했지만 이를 제외한 나머지 돈은 수수한 사실이 없다고 부인해왔는데요. 하지만 나머지 자금 중 5억 원 안팎의 돈이 자신과 이 전 의원을 거쳐 김윤옥 여사에게 전해졌다고 최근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검찰은 이 전무의 진술을 토대로 지난 14일 소환한 이 전 대통령에게 사실관계를 캐물었으나 이 전 대통령은 금품이 오간 사실을 전혀 모른다고 답한 것으로 전해졌지요. 검찰은 또 김윤옥 여사가 1990년대 중반부터 2007년까지 다스 법인 카드로 4억 원 넘는 돈을 백화점이나 해외 면세점 등에서 결제한 내역을 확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14일 검찰 소환 조사에서 이 전 대통령도 법인 카드를 사용한 사실관계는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는 다스의 실소유주가 이 전 대통령임을 보여주는 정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다스 업무와 무관한 김 여사가 법인카드를 사용한 것은 횡령 등 혐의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김윤옥 여사는 국가정보원에서 청와대로 건네진 10만 달러와 관련해서도 연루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의 최측근이던 김희중 전 제1부속실장이 검찰 조사에서 관련 진술을 내놓으면서 의혹이 불거졌지요. 김 전 실장은 국정원에서 받은 10만 달러를 2011년 10월 이 전 대통령 부부의 미국 국빈 방문을 앞두고 김 여사를 보좌하는 여성 행정관에게 전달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검찰은 이 여성 행정관도 불러 구체적인 자금 전달 경위를 조사했습니다. 김 전 실장의 진술과 달리 이 전 대통령은 지난 14일 소환조사에서 10만 달러를 본인이 받았다고 진술했는데요. 국정원 돈을 대북공작금으로 사용한 만큼 법적으로 문제될 게 없고 이 과정에 김윤옥 여사는 관여돼 있지 않다는 취지의 답변이었습니다. 검찰 내부에서는 이 전 대통령이 사위 및 측근의 진술과 상반된 진술을 함에 따라 김 여사를 직접 조사하는 게 불가피한 것 아니냐는 의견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김 여사를 직접 조사하지 않고서는 이 전 대통령을 기소하기 전 사실관계를 제대로 확정하기 어렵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검찰 관계자는 김 여사 조사 필요성에 대해 결정한 바 없다라고 말해 조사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검찰은 이 전 대통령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할지를 결정한 뒤 김윤옥 여사의 소환 시기나 조사 방식을 구체적으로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르면 내주 중에 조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직 대통령 부인으로서 예우를 고려해 조사는 비공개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지난 2009년 노 전 대통령 사건으로 전직 대통령 부인으로는 처음으로 검찰 조사 대상이 된 권 여사는 부산지검에서 비공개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당시 대검찰청 중앙수사부는 검사 2명을 부산으로 보냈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김 여사의 경우 제3의 장소를 택할 필요 없이 서초동 검찰청사로 비공개 소환하는 방안이 유력하게 검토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방문조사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앞서 이 전 대통령의 다른 친인척도 대부분 비공개 소환 조사를 받았는데요. 검찰은 이 전 대통령 큰형인 이상은 다스 회장, 아들인 이시영 씨를 비공개로 조사하다가 언론에 보도된 이후 이들의 출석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다스 실소유주 MB의 아내 김윤옥 씨 다스 법인 카드로 억소리 나게 썼다. 최근 이명박 전 대통령이 검찰 조사를 마치고 나왔죠. 혐의는 많지만 몇 가지만 인정했다고 하죠. 이명박 전 대통령만큼이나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김윤옥 여사에 한번 대해 알아볼까요? 김윤옥, 그녀는 누구인가? 다들 잘 아시죠? 제17대 대통령 이명박의 아내 김윤옥 여사입니다. 1947년생인 그녀는 올해 71살이며 경상남도 진주가 고향이다. 1970년 이화여대 보건교육과를 졸업하고 같은 해 12월 19일 오빠의 소개로 만난 이명박 당시 현대건설 이사와 결혼했습니다. 가족으로는 1남 3녀의 자녀와 손자가 둘, 손녀가 넷 있습니다. 2007년 12월 19일 대선에서 한나라당 이명박 후보가 당선되어 영부인이 되었습니다. 그녀를 따라다니는 사건 사고. 그녀 곁에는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데 말입니다. 그 중에 제 기억에 남는 몇 가지, 모든 분들이 아는 몇 가지만 적어볼까 합니다. 현충원 왼손 경례 논란. 2010년 6월 6일 현충일에 이명박 전 대통령과 국립서울현충원을 참배했는데 이 과정에서 김윤옥은 혼자 왼손 경례를 했습니다.
언론에 전파가 되면서 네티즌 및 언론의 따가운 시선과 비판을 받기도 했었는데 초등학생도 다 아는 국민의례를 왜 영부인인 김윤옥 씨가 그랬는지 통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발가락 다이아 사건. 2007년 11월 당시 한나라당 홍준표 의원이 김윤옥 씨가 해외에서 보석 2에서 3개를 발가락에 끼고 입국하다 세관에 적발되었다고 전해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정두언 전 의원은 2007년 대선 막바지에 김윤옥 씨가 엄청난 실수를 저질렀다며 당시 사건에 대해 최근 입을 열어 다시 화제가 되었는데요. 아직 정확한 증거가 없어 이 말이 썰이 될지 정확히 밝혀질지는 아직 미지수라고 합니다. 내곡동 사저부지 매입 관련. 2012년 이명박 전 대통령의 내곡동 사저부지 매입 의혹을 수사와 관련해서 검찰의 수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역대 영부인 중 최초라고 합니다. 다스 법인 카드로 억소리 나게 썼다. 다스 법인 카드로 1990년대 중반부터 대통령 당선 직전인 2007년 말까지 4억 원이 넘는 돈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스 실소유주이기 때문에 이 큰 금액을 쓸 수 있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 횡령 혐의가 적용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은 이를 인정했다고 합니다. 다들 아시는 대로 논란은 참 많은데 정말 많은데 정말 묵직한 부분만 써내려왔는데요. 다스 법인 카드로 억소리 나게 쓰신 김윤옥 씨 이젠 검찰 출석하시는 일만 남은 것 같네요. 대통령도 대통령이지만 김윤옥 씨를 보면서 옆에서 내조하는 영부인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김윤옥 여사 다스 법인 카드로 4억? 나이 큰 실수 학력. 검찰 조사? 김윤옥 여사 다스 법인 카드로 4억 썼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부인 김윤옥 여사가 남편의 재임 시절 불법 자금 수수에 관여했다는 정황이 연이어 드러났습니다. 검찰 조사가 불가피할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직 대통령의 부인이 검찰의 조사 대상이 된 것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부인 권양숙 여사에 이어 김 여사가 두 번째인데요. 17일 사정당국에 따르면 검찰은 이 전 대통령이 불법 자금 수수 혐의를 모두 부인함에 따라 일부 자금 수수 과정에 연루된 김 여사를 추후 조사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지, 한다면 조사 시기와 방식은 어떻게 할지를 신중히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 앞서 검찰은 이팔성 전 우리금융회장으로부터 압수한 메모와 비망록 등을 토대로 그가 2007년 10월 전후 이 전 대통령 사위인 이상주 삼성전자 전무에게 22억 5천만 원을 전달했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이 전무는 이상득 전 의원에게 전달한 8억 원은 인정했지만 이를 제외한 나머지 돈은 수수한 사실이 없다고 부인해왔는데요. 하지만 나머지 자금 중 5억 원 안팎의 돈이 자신과 2007년 12월 19일 대선에서 한나라당 이명박 후보가 당선되어 영부인이 되었습니다. 그녀를 따라다니는 사건 사고. 그녀 곁에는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데 말입니다. 그 중에 제 기억에 남는 몇 가지, 모든 분들이 아는 몇 가지만 적어볼까 합니다. 현충원 왼손 경례 논란. 2010년 6월 6일 현충일에 이명박 전 대통령과 국립서울현충원을 참배했는데 이 과정에서 김윤옥은 혼자 왼손 경례를 했습니다. 언론에 전파가 되면서 네티즌 및 언론의 따가운 시선과 비판을 받기도 했었는데 초등학생도 다 아는 국민의례를 왜 영부인인 김윤옥 씨가 그랬는지 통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발가락 다이아 사건.
2007년 11월 당시 한나라당 홍준표 의원이 김윤옥 씨가 해외에서 보석 2에서 3개를 발가락에 끼고 입국하다 세관에 적발되었다고 전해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정두언 전 의원은 2007년 대선 막바지에 김윤옥 씨가 엄청난 실수를 저질렀다며 당시 사건에 대해 최근 입을 열어 다시 화제가 되었는데요. 아직 정확한 증거가 없어 이 말이 썰이 될지 정확히 밝혀질지는 아직 않은 김 여사의 경우 제3의 장소를 택할 필요 없이 서초동 검찰청사로 비공개 소환하는 방안이 유력하게 검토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방문조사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앞서 이 전 대통령의 다른 친인척도 대부분 비공개 소환 조사를 받았는데요. 검찰은 이 전 대통령 큰형인 이상은 다스 회장, 아들인 이시영 씨를 비공개로 조사하다가 언론에 보도된 이후 이들의 출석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다스 실소유주 MB의 아내 김윤옥 씨 다스 법인 카드로 억소리 나게 썼다. 최근 이명박 전 대통령이 검찰 조사를 마치고 나왔죠. 혐의는 많지만 몇 가지만 인정했다고 하죠. 이명박 전 대통령만큼이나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김윤옥 여사에 한번 대해 알아볼까요? 김윤옥, 그녀는 누구인가? 다들 잘 아시죠? 제17대 대통령 이명박의 아내 김윤옥 여사입니다. 1947년생인 그녀는 올해 71살이며 경상남도 진주가 고향이다. 1970년 이화여대 보건교육과를 졸업하고 같은 해 12월 19일 오빠의 소개로 만난 이명박 당시 현대건설 이사와 결혼했습니다. 가족으로는 1남 3녀의 자녀와 손자가 둘, 손녀가 넷 있습니다. 이 전 의원을 거쳐 김윤옥 여사에게 전해졌다고 최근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검찰은 이전무의 진술을 토대로 지난 14일 소환한 이 전 대통령에게 사실관계를 캐물었으나 이 전 대통령은 금품이 오간 사실을 전혀 모른다고 답한 것으로 전해졌지요.
검찰은 또 김윤옥 여사가 1990년대 중반부터 2007년까지 다스 법인 카드로 4억 원 넘는 돈을 백화점이나 해외 면세점 등에서 결제한 내역을 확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14일 검찰 소환조사에서 이 전 대통령도 법인 카드를 사용한 사실관계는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는 다스의 실소유주가 이 전 대통령임을 보여주는 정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다스 업무와 무관한 김 여사가 법인 카드를 사용한 것은 횡령 등 혐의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김윤옥 여사는 국가정보원에서 청와대로 건네진 10만 달러와 관련해서도 연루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의 최측근이던 김희중 전 제1부속실장이 검찰 조사에서 관련 진술을 내놓으면서 의혹이 불거졌지요. 김 전 실장은 국정원에서 받은 10만 달러를 2011년 10월 이 전 대통령 부부의 미국 국빈 방문을 앞두고 김 여사를 보좌하는 여성 행정관에게 전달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검찰은 이 여성 행정관도 불러 구체적인 자금 전달 경위를 조사했습니다. 김 전 실장의 진술과 달리 이 전 대통령은 지난 14일 소환조사에서 10만 달러를 본인이 받았다고 진술했는데요. 국정원 돈을 대북공작금으로 사용한 만큼 법적으로 문제될 게 없고 이 과정에 김윤옥 여사는 관여돼 있지 않다는 취지의 답변이었습니다. 검찰 내부에서는 이 전 대통령이 사위 및 측근의 진술과 상반된 진술을 함에 따라 김 여사를 직접 조사하는 게 불가피한 것 아니냐는 의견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김 여사를 직접 조사하지 않고서는 이 전 대통령을 기소하기 전 사실관계를 제대로 확정하기 어렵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검찰 관계자는 김 여사 조사 필요성에 대해 결정한 바 없다라고 말해 조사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검찰은 이 전 대통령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할지를 결정한 뒤 김윤옥 여사의 소환 시기나 조사 방식을 구체적으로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르면 내주 중에 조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직 대통령 부인으로서 예우를 고려해 조사는 비공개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지난 2009년 노 전 대통령 사건으로 전직 대통령 부인으로는 처음으로 검찰 조사 대상이 된 권 여사는 부산지검에서 비공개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당시 대검찰청 중앙수사부는 검사 2명을 부산으로 보냈습니다. 서울에 거주